한창욱의 나를 변화시키는 좋은 습관을 읽고 중요한 부분만 발췌해 보았습니다. 생각은 신중하게, 행동은 과감하게 하라. 회사에 도착하면 만나는 사람마다 웃으며 인사하자. 성공하려면 멋쟁이가 되어야 한다. 옷은 물론이고 어딘지 모르게 품격 있는 인간이 되어야 한다. 성공하려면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을 즐겨야 한다. 회의 시간에 자신의 생각을 정확히 말해버릇하고 모임 같은 곳에 가면 마이크도 잡고 웃기는 이야기도 한 토막 해보라. 사람의 마음을 바로잡는 비결 가운데 하나가 칭찬이다. 기록을 하다 보면 어지러운 마음이 정리되기도 하고 마음이 가라앉기도 한다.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를 즐겨야 한다. 세상의 모든 일은 사람과 사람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법이다. 기회는 간절한 마음으로 찾아 헤매는 사람에게만 보인다. 부자가 되고 싶은가? 그러면 이제부터 시스템을 구축하라. 시스템을 구축할 자본이 없다면 저작권이나 특허권에 관심을 가지라. 인세를 받거나 특허 사용료를 받는 것도 시스템의 일종이다. 책을 읽고 계속 진화해 나가라. 정보화 시대의 성공은 진화한 사람의 몫이다. 성공을 하겠다는 각오, 성공을 향한 치밀한 계획, 성공을 향한 자기 혁신, 성공을 향한 부단한 노력 등 수많은 것들이 하나가 되었을 때 비로소 성공이라는 문턱을 넘을 수 있다. 열정이야말로 성공의 비결이요, 성공의 결정체이다. 미래에 대한 비전만 있으면 열정이 생긴다. 생각을 계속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간절히 원하면 뜻을 이룰 수 있다. 성공하고 싶다면 간절하게 생각하라. 간절한 마음은 구체적인 계획을 낳고 행동을 강요한다. 위기를 두려워 마라. 어차피 피할 수 없는 위기라면 온몸으로 부딪혀라. 성공하고 싶다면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라. 작은 아이디어만 있어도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